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직업의 자유 계속 1분컷 나가볼게요. 요거 시험에서 많이 나오죠. 계속성과 생활수단성 있어야지 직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방학 기간은 조금 짧지만 휴학 중도 조금 짧지만 충분히 계속성 인정이 돼요. 그래서 학원 강사로서 일하는 행위도 일시적인 소득활동이지만 충분히 계속성 인정이 되기 때문에 직업의 자유 영역의 보호 영역에 속합니다. 2번 틀렸고요. 직업 선택의 자유는 자기가 원하는 직업을 직종을 자유롭게 선택하는 직업 선택의 자유랑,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거를 직업의 자유 이렇게 읽으면 돼요. 넓게 읽었죠. 이게 좁은 의미의 직업 선택의 자유고, 그 다음에 직업 수행의 자유를 포함하는데, 직업 수행의 자유는 직업 결정의 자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그 침해 정도가 작죠. 덜 아프죠. 그래서 좀 더 넓게 규제가 가능하다. 심사 기준도 완화해서 사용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도소주 구입 명령제도는 소주 판매업자의 직업의 자유 침해하죠. 그 다음에 우리 소비자들의 자기결정권도 침해된다. 제한도 되고 침해도 된다. 그래서 맞고, 4번 청년 할당제 바로 나오죠. 35세의 미상 난이자 아니네. 미취업자들의 평등권이나 직업선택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습니다. 청년 할당제. 그래서 이것도 틀렸죠. 그래서 2번이 답이에요. 네. 그다음에 직업의 자유는 주관적 공격의 성격도 있고 객관적 법치로서의 성격도 있죠. 틀렸고요. 그다음 로스쿨의 입학 정원 비율을 규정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대면 서울대 학생들만 뽑을 수 없고 그다음에 법대 학생들만 뽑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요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로스쿨에 입학하는 것을 제한한 것이 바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게 돼요. 왜냐면은 그 직업 교육장 선택의 자유가 이 직업의 자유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요것이 제한이 되고 직업의 자유도 제한이 되는 것이 됩니다. 근데 합헌이긴 하지만요. 그쵸? 그래서 틀렸고요. 다음에 경쟁의 자유, 직업의 자유로 보장이 되고 다른 기업과의 경쟁에서 국가의 간섭이나 방해받지 않고 기업 활동할 수 있는 자유를 의미한다. 맞고요. 다음에 이륜 자동차 사건은 조심해야 돼요. 이륜 자동차를 인정해서 퀵서비스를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배달을 못하게 했는데 꼭 퀵서비스 배달업종을 이륜 자동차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동차로도 배달업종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직업활동을 못하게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직업 수행의 자유가 제한조차 안 돼요.
이 부분은 맞죠. 기본권 침해라고 볼 수 없는 건 맞는데 이거는 일반적 행동 자유의 문제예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지만 꼭 배달업종이라는 퀵서비스를, 물론 이제 그 오토바이가 빠르긴 하죠. 하지만 네 발 달린 자동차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직업의 자유는 제한조차 안 되고 일반적 행동 자유권이 제한될 뿐입니다. 당연히 침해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 판례는 의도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륜 자동차 퀵서비스 못하게 한 게 직업의 자유는 제한조차 안 된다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그럼 틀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옳은 것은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좋습니다. 아까도 읽었던 지문, 직업의 자유는 영업의 자유와 기업의 자유 포함하고 누구나가 자유롭게 경쟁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직장 선택의 자유는 이미 선택한 직업 분야에서 구체적인 취업의 기회를 가지거나 아니면 이미 형성된 근로관계를 계속 유지하거나 포기하는 데 있어서 국가의 방해를 받지 않는 것을 말하는데, 원하는 직장 삼성전자 꽂아주세요. 안 되죠. 우리 직장 안 망하게 해주세요. 한번 선택한 직장의 존속보호를 <laughs> 청구할 권리 보장한다. 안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 전 회차에서 말했지만 처분에 따른 직장 상실, 어려워가지고 경영을 포기해가지고 구조조정한다. 그러면은 그런 것까지 다 보호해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이 와장창창 틀렸기 때문에 2번이 답이고요. 그 공무담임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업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그 공직에 있어서는 공무담임권이 특별한 기본권입니다. 이게 기본권의 경험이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 그 다음에 복수면허 의료인이 위헌 키워드죠. 그래서 하나의 의료기관만을 개설하도록 하는 것 헌법 위배가 됩니다. 이분은 여러분들 대단한 분이라 그랬죠. 대학교만 두 번 다닌 거예요. 의사 자격증도 있고 한의사 자격증도 있는데 굳이 하나만 하라고 하는 것은 좀 지나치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판매를 목적으로 모의총포를 소지하는 행위, 이거 직업의 자유에 속하지만 이거 금지하는 게 헌법 위배되지 않는 합헌 판례예요. 그 다음에 변호사 시험의 성적 공개를 금지하는 게 색깔은 칠하지 않겠습니다. 밑줄만 그을게요. 이게 위헌이긴 하죠. 대신 알 권리를 제한하고 침해하기 때문에 위헌인 것이지 직업의 자유는 제한조차 안 하죠. 그래서 어떠한 제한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판례가 위헌이긴 하지만 청구인들의 직업 선택의 자유는 제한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지문. 직업의 자유를 제한하면서도 다른 기본권과 마찬가지로 37조 2항에서 정한 과잉금지 원칙이 준수돼야 되는데 직업 수행의 자유는 좀 덜 아프다 그랬어요. 직업 선택의 자유보다. 그래서 다소 완화된 심사 기준을 적용할 수 있죠. 이게 어디랑 연결이 되냐면은 지난 회차가 아니지 <laughs> 337번 문제에서 봤던 이 문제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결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격제도는 어때요? 국가가 어떤 직업이 자격증이 필요하고 어떤 과목을 시험 보게 하고 그 다음에 과랑은 몇 점인지 결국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가에게 폭넓은 입법 재량이 부여되어 있죠. 그러면 국가가 좀 권한이 넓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좀 완화되어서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심사할 수 있겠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노래 연습장. <laughs> 무슨 단란주점도 아니고 뭐 금지해야 되겠죠. 헌법이 위배되지 않습니다. 코노 이런 데서 술 파면 안 되겠죠. 한약업사는 지금은 이제 거의 없어진 직업인데 우리나라에서는 한약을 지을 수 있는 자격증이 한약업사가 아니라 한의사예요. 한의사인데 되게 시골 같은데 한의사가 다 있을 수는 없으니까 한의사가 지은 뭐라 해야 될까 한약을 그 공급받아가지고 팔 수 있는 자격증이 이제 한약업사 자격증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한약업사 자격증을 시험을 무조건 봐야 된다는 의무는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시험을 볼지 말지는 입법 재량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아동학대 관련 범죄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취소할 수 있도록 규정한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처벌까지 받은 거죠. 여러분들 유죄가 확정이 된 거죠. 안 되겠죠. 시설경비업 판례네요. 시설경비업을 허가받은 경비업자로 우리가 경비 업무 이외에 경비원을 종사하게 하는 것을 금지한 게 뭐냐면은 그 아파트 경비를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주된 업무죠. 그게 시설경비업을 허가받은 경비업자에게 고용을 당한 건데 그 주차관리 업무라든지 아니면은 분리수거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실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경비 업무 이외 업무를 시켰다라는 것으로 무조건 허가를 취소하도록 하는 것은 최신 판례로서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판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돼요. 그 다음에 직업의 개념 표지 중에 계속성을 띄워야 되는데 휴가 기간 중에 하는 일이나 수습직으로서 활동도 포함이 된다 그랬어요. 이걸 지우는 거 아니라 이걸 지우면 되겠군요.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된다. 그래서 방학 중이나 휴가 중에 하는 거 포함이 된다. 생활수단성과 관련해서는 단순한 여가활동이나 취미활동은 직업의 개념에 포함되지 않지만 겸업이나 부업은 충분히 돈을 버는 것이기 때문에 직업에 해당한다. 요건 맞네요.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3년이 안 됐으면 중개사무사 개설 등록 취소 합헌입니다. 그 다음에 직업이란 그 생활의 기본적 수요, 그래서 돈이 나와야 돼. 근데 학교 운영위원은 우리가 무보수 봉사직이래요. 그러면은 운영원으로서 활동은 직업의 개념에 포함시킬 수 없고 이 학교 운영위원회가 되고 싶은 것은 이제 행복추구권으로 갑니다. 돈이 안 나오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하고 싶다, 학교 운영위원을. 근데 그 학부모나 아니면은 선생님들만 학교 운영위원을 할 수 있고 교행행정직이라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못하는 것은 헌법 위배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합헌 판례 보게 될 거고요. 맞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엥 읽으면 합헌 판례 같은데 위헌 판례죠. 아동학대 관련 범죄자도 나쁜 놈이죠. 근데 무조건 10년 동안 그 취업 제한을 시킨 것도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판례지만 위헌인 건 맞아요. 무조건 10년 동안 금지시키는 거 위헌이죠. 왜냐하면 그 사람이 초범일 수도 있고 재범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반성을 많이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니까 우리 옳은 것은 니은과 리을, 미음이 되겠어요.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마지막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네, 전문 과목 판례네요. 전문 과목 표시한 치과의원은 전문 과목에 해당하는 환자만을 진료해야 된다. 그래서 직업 수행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맞는데 명확성 원칙 위반은 아니에요. 그런 건 조심하죠. 알겠죠? 그 다음에 법인의 임원이 학원법 위반했을 때 벌금형 선고받을 때 효력을 잃도록 규정하는 것 직업수행의 자유 침해하는 위헌 판례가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헌법 제15조에서 보장하는 직업이란 생활의 기본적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행하는 계속적인 활동을 의미하는데, 성매매는 사회적 유해성이 좀 있죠. 하지만 나름대로 이제 직업활동, 소득활동인 것은 부인할 수 없으니까 합헌 판례이긴 합니다. 성매매자를 처벌하는 게 직업과 관련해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지만 침해하지 않는다. 완벽하게 맞는 지문이 되겠어요. 그럼 4번이 틀렸는데, 우리 변호사 시험은 3년 동안 법전원, 법학전문대학원을 다니거든요. 졸업한 다음에 5년 동안 5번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5번을 떨어지면은 변호사 시험을 더 이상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직업 선택의 자유가 제한은 되겠지만 침해는 아니에요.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어느덧 직업의 자유까지 나갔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한 20번 안쪽으로 끝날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계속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